할렐루야. 여러분들 희망적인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요? 저는 희망적인 사람들을 어떤 사람이냐? 눈동자에 힘이 들어간 사람들. 갑자기 눈에도 힘주기 시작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희망적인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한여름입니다. 얼마나 우리의 환경이 형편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모든 걸 중단하고 이 동산에 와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희망적인 사람들이에요. 저는 오늘 사실은 이 장소에 설 수 없는 사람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의 한기총이 약하지만 제가 한기총 청년대학 위원장 할 때 그때 우리 합동측이나 통합측이 빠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기에 한기총, 우리 기독교를 대표하잖아요. 거기에 대표장이 누구시냐? 방금 인사말 하신 엄신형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권사님들 잘 모르지만 100년, 1세기 한 번 태어날까 말까 하는 목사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종교 대통령이에요. 기분 나쁜 거 표현 아무도 안 하시는 할렐루야. 근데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그리고 저를 불쌍히 여기사 저를 설교시켜요. 여러분들 다 말할 수 없죠. 오늘 설교 사회 보시는 분, 김명훈 목사님 대단한 분이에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여러분들 황교안 우리 국무총리 전 그분이 자유한국당에 입당하기 전에 첫 예배 드릴 때 우리 김명훈 목사님 거기 가서 설교하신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저같이 새빨간 젊은 목사를 세워놓고 사회를 본다는 게 대단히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러한 사랑과 그러한 국민함을 얻어서 제가 오늘 설교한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저는 오늘 설교를 간단히 끝내겠습니다. 왜? 끝내주는 사람이니까 아멘 하세요. 할렐루야. 네. 한 번은 70 먹은 할아버지께서 이분이 70회 생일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런데 이분이 치통, 이가 아프기 시작했어. 그래서 치과로 빨리 가서 치료하기 위해서 달려가서 차를 주차, 도로 갓길에다 주차해놓고 빨리 가서 치료받고 나와보니까 경찰관이 딱지를 끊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연세만 할아버지께서 사정했어. 사실은 내가 올해 70회 생일이다. 갑자기 이가 아파서 내가 여기에 왔는데 한 번도 내가 교통법규를 어긴 것이 없으니까 젊은이 좀 선처를 바라네 그랬어. 그때 그 주변 사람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했어. 그리고 주시했어요. 과연 이 경찰관이 법을 준수할 것인가, 아니면은 인정을 따라서 봐줄 것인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연세만의 할아버지께서 자꾸 사정했어. 한 번만 이해를 하고 나를 봐달라. 그런데 이 교통경찰관이 옛날이 없이 고지서 끊어가지고 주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역시 법은 법인데 이 젊은 경찰관이 이 너무하지 않느냐? 그리고 사람들이 흩어졌어. 이 할아버지도 기분이 나빴어. 70일 생일을 맞이해서 잠시 그 벽계를 쫓아냈는데 그걸 딱지를 떼고 고지서를 발부하는 그 젊은 경찰관이 싫었어요. 고지서를 받고 차를 끌고 가려다가 고지서를 자세히 보았어요. 도대체 얼마짜리 끊었을까? 그런데 고지서를 보는 순간에 어르신의 생신을 축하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경찰관이 저기에 서 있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손을 흔들어 줬어요. 여러분들이 고지서는 벌금 대신에 생신을 축하한다고 거기 고지서에다가 올려놨어요. 이 경찰은 어떤 사람이요? 원칙과 배려를 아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과 저도 이 좋은 국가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법도 준수하고 원칙 그리고 배려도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내용은 이런 내용이에요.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목회해서 어디에서 목회했다고요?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그리고 목양지를 옮겼어요. 어디로? 아덴 지방으로 옮겼어요. 그 아덴 지방에 가서 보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들 만난 것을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누구께 감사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했다. 여러분이 바울 사도는 그를 만난 것을 한 번만 감사하고 두 번만 감사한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사실 믿으시면 아멘. 기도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어느 장소를 자수를 가든지 여러분 만난 것을 수많은 사람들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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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시는 사람이 돼요. 그리고 여기 성경 본문에서 과연 희망적인 사람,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오늘 본문 3절을 보니까 따라 한번 합시다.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 믿음의 역사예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우리 기독교가 빨리 번창하고 부흥하는 그 국가는 대한민국 하나뿐이 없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믿음을 강조해요. 그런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믿음을 좋아하신 것이 아니라 믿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역사를 일으켜야 한다고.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역사를 일으켰을까요? 여러분이 우리가 2000년 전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해변가에 있어요. 해변가는 뭐가 많아요? 우상이 많아요. 바다신을 섬겨요, 용왕님을 섬겨요, 바람신을 섬겨요. 그래서 우상 천국이에요. 그런데 거기 구절을 보니까 그들은 믿음만 강조하지 아니하고 역사에 무슨 역사? 우상을 때려부수는 결단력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여러분과 저도 우리의 삶 현장에 희망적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믿음만을 강조하지 말고 우리는 세상의 죄를 멀리하고 그리고 국가가 어려울 때 가정에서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길거리에서 사거리에 모여서 이 장소에 모여서 기도하는 사람들, 이게 믿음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보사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 보면은 너희는 부르짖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뭐요? 응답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성경 사무엘상 7장 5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웠어요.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가 미스바 광장에 모여서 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모여서 바쁜 가운데 바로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이 국가적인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의 역사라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로 희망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 어떤 사람들이 오늘 본문 3절에 보니까 따라 합시다. 사랑의 수고가 있었다. 사랑의 수고가 있어. 여러분 사랑이 뭘까요, 여러분들? 따라 합시다. 사랑은 크게 하는 게 좋습니다. 사랑은 눈물의 씨앗입니다. 뭐 가수가 부르는 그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 아니에요. 사랑은 뭡니까? 수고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랑만 끝난 것이 아니라 사랑의 수고로 뭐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함을 얻는 역사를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 성경 66권을 되어 있지만 요한복음 3장 16절은 뭐요? 66권을 대변할 수 있는 유전. 그게 뭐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끝난 게 아니에요. 사랑의 수고가 있어요. 수고가 뭐예요? 독생자를 뭐였으니? 주셨다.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우리나라를 사랑한다 하면 거기에 수고로움이 있어야 돼요. 그 수고가 뭘까요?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백범 김구선생님을 우리 정치인들의 가장 존경의 대상 1호로 꼽아요. 거의 국회의원들이 존경한 인물이 누구냐? 거의 백범 김구선생님. 그 백범 김구선생이 뭐라 했느냐? 저는 여러분 지난번에 경찰청에 가서 거기서 제가 그 설교를 했어요. 그분이 말씀하기를 경찰서 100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게 나아. 저 뒤에는 아멘도 안 하시네. 할렐루야. 학교 10개 세우는 것보다도 교회 하나 세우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이건 뭘 가르쳐요? 마지막 종말시대에 희망이 어디가 있느냐? 교회뿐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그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우리 인생 가운데 만남이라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남은 세 종류가 있잖아요. 잘 알잖아요. 첫 번째 뭐요? 생선과 같은 만남이 있어요. 생선을 여러분들 만날 때부터 냄새가 나요. 비린내가 나요. 사람들 제일 좀 더 상처를 줘요. 고통을 줘요. 그 어려움을 줘요. 그런 만남은 뭐예요? 생선과 같은 만남이에요. 두 번째는 꽃과 같은 말, 꽃은 뭐예요? 아름다워요. 예뻐요. 향기로워요. 제일 처음 우리를 기쁘게 만들어요. 사람들 제일 처음 만나면은요, 기쁨을 줘요. 즐거움을 줘요. 행복을 줘요. 근데 이 꽃들도 3주만 지나면 썩어서 냄새가 나요.
사람도 제일 처음에는 간실게 빼주고 싶은 충동, 그 사랑이 있어요. 그런데 3주, 한 달, 1년만 지나면 원망자가 돼요. 불평자가 돼요. 그럼 마지막에는 뭐예요? 배신자가 돼요. 그래서 배신자의 만남을 꽃과 같은 만남이라고. 마지막 세 번째 만남은 손수건 같은 만남이에요. 손수건 어떻습니까? 내가 눈물 흘리고 내가 땀을 흘릴 때 나의 눈물과 땀을 닦아주는 만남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참석한 여러분들 일평생 손수건 같은 만남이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줄 수 있는 최고의 큰 선물은 뭐예요? 변치 않는 마음이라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세요? 정말로 사랑하세요? 그러면 변치 않고 주님을 영원토록 사랑해요. 여러분 이 민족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국가를 사랑하세요? 그러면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수고가 있어요. 그럼 우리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여러분 국가적으로 희망이 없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이 시국에 우리가 총 맞고 전쟁 나갈 수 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제일 할 수 있는 큰 일은 뭐냐? 기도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 대표 총재님께서 여러분들이 위대하다고 칭찬한 이유가 뭐냐? 다 제 갈 길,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갈 길 다 가는데 여러분들은 환경과 형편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을 만나야 살기 때문에 이 동산에 올라왔잖아요. 다른 것 합시다. 그건 그리요. 할렐루야. 이것은 국가를 사랑하는 거예요. 민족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랑의 수고가 있기 때문에 이 장소에 온 줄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희망의 노래를 부르면서 어떤 사람이요? 바로 오늘 보면 3절에 보니까 소망의 인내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뭘까요? 바로 데살로니가 성도의 소망은 10절에 보니까 주 예수의 뭐요? 강림을 기다린다. 그럼 여러분과 저의 지상 최대의 소망은 출세하는 거, 권세하는 거, 물질하는 거, 자녀를 성공하는 거, 좋은 데 결혼하는 거 소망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시시해요. 왜? 이 땅에서 다 끝나기 때문에 그래요. 지상 최고의 소망은 뭐예요? 다시 오실 예수를 소망 기다리는 거예요. 그 소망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인내심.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소망의 인내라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근데 여러분과 제가 오늘 여기에서 한번 기도했다 해서 물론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다 듣고 계시지만 응답할 수도 있고 응답을 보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에 대한 소망, 국가가 어렵다고 하더라도 국가에 대한 소망이 있다면 인내하면서 기도를 가져야 된다고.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마태복음 24장 13절에 보면 끝까지 견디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가 있고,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열왕기상 18장 44절에 보면 국가가 어려웠어요. 아합하고 전쟁을 선포해서 누가? 엘리야. 그래서 갈멜산 전투를 벌이는데 이세벨이 이끄는 그 우상천국, 여러분 알잖아요. 850인가 싸우잖아요. 그런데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비올 조짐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사환을 시켜서 야, 밖에 나가서 비 오는가 좀 봐라. 비 오지 않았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째 갔다 와서 거기에 보고를 했어. 지금 밖에 구름 한 점이 떠 있어. 몇 번을 갔다고요? 7번이에요. 7은 뭡니까? 완전 숫자. 인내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도하면은 갈멜산상의 응답의 불이 임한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의 축복의 불, 응답의 불에 임할 줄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더 크게 아멘, 더 크게 아멘, 확실히 아멘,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